우리 다시 만나자.
이천십구 년을 마지막
새해 노래 없나? 새해 노래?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야, 근데 한 명
여기 있지로.
아, 여러분 한 시간 이십 분이면 천러가 성인이 됩니다.
말도 안 된다.
어이.
자, 우선 새해를 맞이한 기념으로 저희 가장 큰 형님이 태일이 형의 할 말씀 있겠습니다.
네, 아 여러분 이천십구 년
아직, 아직 등장음악이 안 나왔어요.
네, 아 이제 스탑. 오케이. 네, 이천십구 년도 우리 NCT 여러분들 수고 많았고 시즈니 분들도 열일했습니다. 역시 멋있어요.
아, 멋있다.
우리 모두
화이팅! 화이팅! 지성 씨가
자, 일어나서 하실게요. 네, 자.
자, 주머니에 손 빼고요.
빼고.
아니, 습관됐어요, 습관됐어요. 네, 시즈니 여러분, 제가 이제 열아홉인데요.
와, 네. 대박, 말도 안 돼 진짜.
내년 이천이십 년엔 제가 마지막 이제 미자.
야, 태훈이 형 안 보잖아.
어, 죄송합니다.
야, 야, 지성이 말도 안 돼.
형, 이따 지성이한테 맞을 수도 있어.
아, 내가 이러고 있었어야 되는데.
해주세요.
아, 네. 네, 마지막 미자 내년에도 저희 NCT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희 이제 앞으로의 이제 저희 열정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야.
화이팅!
화이팅! 아, 그리고
어떻게 해, 그러면 그러면 여기서 앉았어. 돌고
오, 육, 칠,
아! 자, 도영이 형 버전 가겠습니다.
와, 좋다, 좋다.
오, 일, 에잇 하면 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기 시작할게요.
네.
오케이. 시즈니 여러분.
오, 쉬워, 쉬워.
올해도
올해 목표를 올해도 목표를
화이팅.
화이팅.
잠깐만, 잠깐만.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이거는
보냈다고 믿고 있어요.
오,
NCT 여러분, 올해도 뭐였더라? 아, 기억이 안 나.
화이팅. 올해도 화이팅 보냈다고 생각했어요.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어, 여기까지 갈게.
내년에도
쉼표.
아, 진짜 쉬고 내 감동 감동적으로 이어가려고. 아,
감동적으로 얘기해.
쉼표.
누구보다도
행복하게
즐겁게 어, 어, 뭐지? 뭐지?
사랑스럽게.
어.
어, 마무리. 혜니.
이천이십 년 보내요.
아! 솔직하게 말하면은 이천이십 년은 어 우리 우리 NCT 멤버들 포함하고 우리 스태프분들 포함하고 우리 팬 여러분들 포함해서 다들 건강했으면 좋겠고, 어 이천이십 년에는 더 잘 되는 일들도 많았으면 좋겠고,
네.
오케이.
조금 더 어, 뭔가 열정이 더 생겨서 더욱더 우리가 무대에서 빛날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고, 그걸로 인해서 이제 우리 팬들은 더 좋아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어 그렇게 이천이십 년
잠깐만.
서초구.
강동구.
어떻게 어떻게 끝내 이제?
불지구.
그렇게 그렇게 여러분들과 어, 이천십구 년도 함께 보내서 행복했습니다.
박수!
자, 여러분 인사 마지막으로 드릴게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위한 시간 우린 조금 더 가까워져. 모든 게 맞아. Gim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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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